네, 게임 있으니까 다섯 종목만 가볍게 할 거야. 근데 무게는 안 올려도, 안 높여도 되고 대신 좀 몸만 스피드하게 빠르게. 오케이? 그래서 만약에 훈련 시간이 좀 일찍 끝난다 싶으면 자기 루틴 훈련 따로 들어가시고, 오케이? 그래서 열한 시까지 훈련하고 이제 육상장으로 넘어가는 걸로 갑시다. 오케이?
그것도 없어요. 그것도 없어요. 내가 오늘 제일 가볍게 하는데 이렇게 되게 약한 모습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괜찮아요? 무게를 안 들잖아요, 제가 지금 오늘.
아, 네, 그 코치님 말하는 거 다 찍었어요.
괜찮아요, 지금? 오늘 시합이라서. 다행이에요.
무겁게 하는 거 찍어드려요?
이러고 있는데요? 고민 있어요.
왜요?
나 한국 들어갈 때 면도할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laughs> 그걸 왜 고민해요? <laughs> 하면 되지. 안 한 이유가 뭔데요?
저희 다 투수 여행 갈 때까지 길러볼까 생각 중이거든요.
왜요? 재롱 부리려고? 선배들한테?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네, 멋있어요. 울버린 같아요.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아, 그만이야.
시원해 보인다.
오!
오호이. 시합 때 나온다.
예.
알.
와.
팔.
아이.
예. 됐어.
자, 베테랑 베테랑.
주자 이 루. 주자 이 루.
어이.
이 루.
일루? 이루. 주자 이루. 체크하고 세 개.
언제 주자 일루?
이루입니다. 이루.
왜?
아. 잘했어.
아승?
아야.
나. 그.
오케이.
아화.
아이.
두. 이. 잘.
달려.
잘했어.
아이.
아.
나이스, 나이스 플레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왜?
오.
와, 헨. 던집니다. 잘했어. 빠르게요. 하이. 승.
아야.
잘했어.
아이.
던진다.
왜?
하이. 가자, 후. 후. 잘했어. 예.
좋습니다.
어이.
아이.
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야, 아, 아.
아이.
좋은데 다들?
아이.
어, 어이, 이런 게 승부 달지 마.
오이. 오. 보내는 거 아니지. 아이.
어, 시우 형 스톱티브 데뷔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시우 형.
저희 피디님이에요.
야.
어, 피디님.
어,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
와, 저기 너무 편하다.
야, 잡아라.
아! 아! 아, 오케이. 아, 이거. 와. 아! 여덟 개! 아니야, 아니야. 팀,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너무 힘들어.
빡세게 부탁드립니다. 빨리 맞죠? 아!
죽을 것 같아요.
어, 제 거예요?
찬이 형, 찬이 형! 찬이 형, 찬이 형!
아, 내가 내 건지 몰랐어.
찬이 형.
하나!
아,
아! 아! 네! 네! 네!
베이스 앞에서 잡아, 베이스 앞에서.
네! 아, 코치님 파울입니다.
네, 하나.
다섯.
아, 셋.
여섯.
아, 넷.
아!
야, 두 발 더
아, 여섯. 아, 여섯, 오케이.
일곱.
아, 여섯, 십일. 아, 일곱.
와, 나이스 콤보.
아, 여덟. 아홉.
여덟.
아, 열. 아, 열,
아홉.
야! 아! 아! 아!
와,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요한아. 오케이.
코치님, 오네가이시마스. 여섯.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다, 다 왔다. 열아홉 개, 열아홉 개.
두 개.
일곱. 와우.
베이스.
베이스. 와!
와! 감사합니다. 아홉. 오케이, 좋다. 다 왔어. 야, 그만. 야, 그만.
야. 정말 정말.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오케이, 열다섯 개, let's go.
별거 없다. 별거 없다.
아, 너무 많아요.
아, 나이스 펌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왔다, 체력 좋다, 체력 좋다. 어, 나이스 펌보.
여섯 개.
에이. 사, 사.
에이, thank you.
사, 사, 사. 아!
오케이.
아!
아! 에이. 와,
나 몇 개야?
열아홉, 아니 스물아홉 개요, 그치? 아니, 몇 개?
몇 개?
열한 개 남았는데 몇 개인지 모르겠어. 스물네 개요, 스물네 개.
야, 너 알치기 너무 세게 하려고.
두 개! 두 개요? 두 개, 두 개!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아, 사.
아, 끝났다, 끝났다.
아, 나이스 콤보. 아, 아, 사.
야! 나이스 배팅, 나이스 배팅. 타자 잘 쳤어, 이건.
야,
몇 개야? 일곱, 일곱. 어, 코치님 아직 안 갔습니다.
반대로 와. 그러니까 제, 빨리 와 반대로.
아, 코치, 끄떡 없습니다. 야!
몇 개? 몇 개 남았어?
일곱 개요, 코치. 야, 서비스, 서비스.
아, 알았어, 야.
아, 진짜.
야, 야, 진짜 뭐하냐? 야, 야, 야.
어.
파이팅! 파이팅!
여섯 개. 로크, 로크.
아, 무슨 야, 반대로 빨리 와.
왔어. 다 왔다 이거.
다섯 개요.
야, 야.
별거 없다, 별거 없어.
야, 알았어, 야, 야.
아, 보너스, 보너스.
야, 야.
왔어. 아.
야, 야.
아, 코치님.
야, 이거 잡어, 이거. 와, 씨. 알았어. 야, 진짜.
보너스!
야, 저.
두 개, 두 개.
다 왔다, 다 왔어.
두 개, 두 개, 두 개. 별거 없다.
야, 진작에 끝나갔다.
아, 진짜.
야, 화이팅하고 가요.
그놈의 화이팅은 야, 방에서 내 방에서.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와 진짜 잠깐만 잠깐. 호흡이 안 돼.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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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왔어 왔어 왔어.
아. 앞이 안 보여.
땀 때문에.
머리 다 썼는데 그걸 놓치면 어떡하냐.
야, 한 명만 한 명만 안 웃네. 유태야 너.
두렵습니다.
야, 잡아. 빨리 와.
코치님 진짜 한 번만 봐주십시오.
알았어. 진짜 잡아.
잘 듣겠습니다.
야, 알았어. 야, 너 봐.
아, 왔다. 끝났다, 끝났어.
아니 이거 이거 굴려요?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냥 그거 아니야.
뭐야?
아야야야야야야야. 아, 빨리. 느낌 그냥 스냅 스냅으로. 뭐야? 괜찮은데? 두 번째 하겠습니다. 우리 한 명이야. 괜찮은 게 아니라 잘해야 돼. 잘해야 돼.
이야.
야, 야. 아, 얘 일 등인데? 근데 베이스랑 가까운 거잖아.
스탑.
이거지.
오야,
야, 야.
오.
야, 우리 역시
오.
아, 세상이 거꾸로 돌아가.
이거 바꿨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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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편.
자기 공 잘 봐라, 자기 공.
아, 약해.
야, 이건 탈락이다.
감이 좋아.
아, 태현이 한 번 더 하고 싶구나.
아, 감각 없다.
슈퍼스타의 차이.
야, 어디로 걸리냐 너?
내 거 쳐줘라.
야, 너가
야, 일단 지환이 일 등.
야, 약간 얘들아, 내가 팁을 주자면 팁을 주자면 라이가 라이가 되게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야, 너 대가리 맞고 있어.
어, 죄송합니다.
무릎 손 들고 있어.
예? 좋아, 좋아. 좋아.
이건데, 이건데?
영준이 하나, 영준이 하나.
아, 아니야.
영준이 하고 싶구나. 아니야, 몰라, 몰라. 몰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어? 그거 아니야. 아니야? 빼게 해야 돼. 밀어야 돼. 아, 이거 야, 이거 좋았다, 이거.
야, 이거 쳐, 쳐, 쳐.
야, 어, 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야! 어, 아니야. 어, 애매한데?
야, 가만히 기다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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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 있어?
나와, 나와.
다 걸렸어? 지환 일 등.
간다, 간다.
아,
이거
빠지겠습니다. 빠지겠습니다.
일단, 야, 신기야 빠져.
빠지겠습니다.
야, 다 일로 와.
이제 한 명 더.
한 명 더 몰아주겠습니다. 이번 일 등.
그러면 야, 한 명 더 빼주면 지금 뭐, 뭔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이번에 빠진 일 등 거를 꼴찌한테 몰아주겠습니다.
뭐라는 뭐라는 헛소리야.
이번에 빠지면 그 사람 거를 제일 멀리 굴리는
그러면 그럼 한 대씩 맞고 해. 여기서 한 대씩 맞고 다시 돌려. 한 명 더 빼줄 테니까.
지금
아, 지금 오케이 오케이. 야, 뭐, 뭐, 뭐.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아,
한번 더, 한 번 더.
아 카메라 있으니까 안 들을 줄 알았나 보지?
선배 다 하는데 선배들.
어, 너무 약하네.
야야야.
야야야야.
하지 말고.
아, 진짜 장난하지 말고.
좋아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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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치님 발, 발.
아. 아니 그냥
아웃.
아니 아까 넘어간 건 상관없어요.
지금은 안 되지.
넘어간 건 상관없어요.
아니. 어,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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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발, 아예 발. 아야.
괜찮다.
왜?
아, 예, 예, 괜찮은데 넘어갔다.
아, 넘어가세요, 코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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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가 바꾼 거 아니야?
형 일 등이에요?
어, 내가 일 등이야.
아니요.
베이스 맞았으면.
야.
어?
밀어, 밀어.
밀어.
맞아. 아,
아, 맞아야 되는데. 아,
아, 너 없어, 없어. 어?
야, 야, 야.
오, 이거 좋다.
아, 약하다.
나와, 나와.
아, 야, 치지 마. 오, 왜요? 아.
야, 이거.
어? 어?
나가! 나가!
와,
어, 너. 내가 걸었네.
오케이, 인정? 인정?
아,
아, 감사합니다.
자, 올라갑시다.